자, 5절 원가 분류. 자, 요 내용은 좀 잘 들으세요. 원가는요, 어떻게 분류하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된다. 첫 번째, 원가 요소에 따른 분류. 재료비냐, 노무비냐, 제조경비냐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요. 두 번째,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. 직접 원가냐, 간접 원가냐로 분류될 수도 있고요. 자, 세 번째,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. 변동비냐, 고정비냐로 구분할 수도 있대요. 넘겨보세요. 또 뭐가 있나? 네 번째, 의사결정과 관련된 분류 보이세요? 의사결정과 관련해서 관련 원가냐, 비관련 원가냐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, 다음 페이지 뭐 자산성에 따라 분류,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, 6번 가치사슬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고, 7번 통제 가능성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쭉 나오죠? 원가는 실제로 뭘 기준으로 어떻게 분류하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된다. 근데 이 분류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 세 가지. 일단 기본 세 가지. 1번 원가 요소에 따른 분류. 앞에서부터 차례대로. 자, 2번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. 3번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. 일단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잘 아셔야 되겠다. 아셔야겠다. 이 세 가지 분류를 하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그걸 가지고 그 분류를 한번 쭉 해볼 거예요. 어떤 사례를 하나 가지고 한번 그 분류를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. 지금부터. 자, 해볼게요. 요새 그래도 우리나라 차들이 잘 나가죠? 아니에요? 뭐 우리나라 차 그래도 요새 잘 팔리지 않아요? 아닌가? 제 생각인가? 저번에 한 2년 전인 것 같은데? 2년 전에 딱 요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. 요맘때쯤에 그 뉴욕을 갔는데, 전 이게 차 이렇게 막 달려갈 때 제일 관심이 갔던 게 그 뉴욕 길거리를 다니고 있는 차들에 관심이 가더라고요. 이게 어떤 차가 제일 많이 돌아다니나 이 생각. 근데 역시 미국이니까 당연히 미국 차들이 제일 많이 돌아다니겠죠, 그죠? 그리고 딱 보니까 역시 도요타 역시 많이 돌아다니고, 그리고 이제 현대차, 기아차가 가는 동안에 한 몇 대나 보이나 하고 이렇게 쭉 보면서 이렇게 갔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기억나기로는 한 10대 이렇게 지나가면 한 2대?
한 두 대 정도, 한 대, 두 대 막 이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상당히 있네? 이 생각을 좀 했어요, 솔직하게. 도요타가 거의 휩쓸다시피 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, 안 그렇고, 기아차가 그래도 현대차가 더 많고, 아무래도 기아차 좀 있고. 근데 그런 차들 보면 되게 반가워요. 그런가요? 해외 나가 있으면 이상하게 애국자가 돼 있어, 보면. 그죠? 국내에 있을 때는 전혀 안 그러다가도 딱 나가 있으면은 그렇게 마음이 바뀌었어요. 현대차만 보여도 이게 막 기분이 막, 역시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어? 되게 반가운 느낌. 그죠? 예, 근데, 자, 보세요. 이 K3. 어디 회사예요? K5. 그죠? 예. 요새 뭐 K9이 잘 나왔다면서요? 아닌가? K8이 잘 나왔다고 그랬나? 잘 팔린다고 막 이야기하겠는데? K8인가? 맞아요? 우리나라 차 안 타죠? 여러분들. 그죠? <laughs> 막상 이야기는 이렇게 해놓고 또 다른 거 타고, 저도 그렇긴 한데. 근데 아무튼, 이게 세계 제조 라인이 있어요. 이제 우리 회사는 세계 제조 라인을 생산하는 회사야. 다른 거 안 만들고 딱 이 세 개 라인만 만들어요. 자, 근데 자동차는 다 자동화된 공정이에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부품이 들어가면 막 자동 조립돼가지고 쭉 나오는 거예요. 이해돼요? 자, 자동차 만들 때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부품 뭐 있어요? 예. 별로 차 만들고 싶지 않아요? 별로? 자, 엔진 들어가요. K3에 들어가는 엔진 하나에 100만 원짜리라고 가정할게요. 엔진 100만 원짜리. K5에 들어가는 엔진, 자, 얼마짜리? 300만 원짜리 들어간대요. K7에 들어가는 엔진, 여기는 한 700만 원짜리 들어간대요. 자, 이해되죠? 엔진이 들어갔어요. 자, 그 다음, 뭐? 표정들이 그냥 너가 빨리 알아서 빨리빨리 해. 뭐 이런 표정이에요. 자,